오 진짜.
안녕하세요, 성찬준ganday 찬입니다.
준입니다.
지금 슬도에 삼치가 계속 올라온다 해서 한번 택시 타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여러분, 슬도 도착했습니다. 지금 넣으면 팍팍 물어준다 하네요.
와, 형, 저거 다 정어리예요? 저 앞에 물 이상한 것들 바로 앞에 저 정어리 같은 것들 저렇게 쫙 동그랗게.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맞죠? 정어리 맞죠?
그러니까
정살인가? 정어리 같은 건가?
일단 그렇게 걸었을 거예요.
음. 와, 근데 내 팔이 너무 날리네, 진짜. 이거 엄청 세게 심하네.
와.
짤.
왼쪽으로 가네. 어, 아예, 아예 왼쪽에 있네.
좀 자라봐.
혹시 저랑 걸리는 응?
그러니까 많이 할 필요 없음.
근데, 근데 일단 와가지고 저거 또 세 마리 잡았으니까 뭐. 그럼 저 오늘도 바꿔 그거. 와, 이거 많이 한다. 꼬치고기가 따라와서 그러더라고, 바로 앞에서.
고추고기요.
이 꼬치고기예요, 이게. 아, 아닌데? 삼치고기인데?
고등어, 고등.
오케이.
네. 그냥 칼은 통 안에 넣은 상태로. 형님, 고기 그러면 오늘 한 마리도 안 가져가세요.
오늘 어
어,
두레박에 넣었대 칼.
네. 두레박이요?
어.
어, 빵꾸 날 건데? 두레박?
넣지 마?
네, 두레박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내려놓을게.
예, 예. 설마서 원래 누가 던지는
그럼 멀리 쳐라, 멀리.
멀리 치면 이게 내가 뜻하는 대로 잘 안 날아간다.
당연히 입질이 많이 오네.
사이즈가 너무 다 작아서 아쉽네요.
네.
삼, 사 너무 작아졌는데.
멀리 쳐야 되나?
어, 멀리 쳐봐봐. 그 끌고 온나 그냥.
어, 삼십 따라왔는데.
그래, 저거 저거 다 그거 같은데?
뭐.
베이트 피시? 저거 다.
어, 맞네?
형님, 형님 발 앞에 저 삼치 두 마리 돌아다니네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저희
아, 빠졌다.
까비.
진짜 바로 앞에서.
야, 구, 한 삼십 미터만 던져도 될 것 같은데.
생각 생각하고 있어도 바람은 물겠는데.
아, 때렸는데.
아, 저 맞네. 저 덩어리 때린가 보네. 저 이상하게 물살, 물결 부르는 거 같은데.
와, 근데 새벽인데 지금 이렇게 잘 올라오네.
어.
사이즈 큰 것도 한 마리 또 다녀오나?
아니, 어디 가 따라와.
오.
왜요? 조그마한 삼치 아니에요?
오케이, 걸었다.
나 우카 랜딩 아니 던질 수가 없어.
준 사이즈 되나?
몰라. 아까 엄청 째던데?
아, 다리가 기네요, 형님. 툭 뜨네.
오케이. 아까 저거보다 낫다, 사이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이제 중층 한번 노려와봐, 중층.
아니, 지금 상층이
권유준, 내가 그렇게 해서 여러 번 찍었다.
괜찮다. 와, 햇빛 또 온다.
권유준, 저거, 저거 뭐임?
어?
이거? 니가 잡은 거.
아니, 내가 안 잡았어. 약간 꼼수, 꼼수. 어깨 끼고 팔 전체로 하니까 덜 힘드네.
음, 너무 많네요.
저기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던져보실래요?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오. 아, 터졌다. 아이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빠졌어, 빠졌어.
놀라우네.
아따 나도.
제가 힘이 많이 센 건가? 뭐지?
어, 저기 와요. 저기.
어, 맞네요.
아, 바디, 바디인 것 같은데요?
아, 짠나노.
오.
빠졌다.
드롭봉 할까?
아, 계속 입질 하는데.
오, 드롭봉이 너무 불안해요, 이제.
근데 그거 잘 못 먹는다.
피해줄게.
아, 차라리 방어 같은 게 들어왔으면 좋겠다.
살아있나?
오. 아, 그냥 웃자냐.
그러니까.
<laughs>
아니, 때리는 거 계속 때리는데 왜 입질을 못하지?
오. 강제집.
아, 아, 빠졌다, 씨. 어.
까비. 띠로리.
Treble인데도 잘 빠지네.
아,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 것 같다.
안 걸렸어요?
네, 안 걸려. 어, 계속 때린다, 근데 이거.
와, 야, 다 올린다.
형님, 멘붕이 왜 이렇게 오래, 오래 걸려요, 형님?
오케이.
빨리 와라.
드롭봉 몇 하니?
빨리 와.
아니, 이 정도면 그냥.
드롭봉 좀 할게.
어,
아. 아.
잘 빠진다고.
아, 근데, 근데 작다.
어.
좀 작다.
멀리 쳐봐야지.
간다.
야, 저 바로 앞에 다 저거 그거 같은데?
형님도 드롭봉 줄 조금 더 감고 드랙만 조금
보일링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그냥 던지면 산다.
더 열어주고. 많이 캐치네요, 형님. 어쩐지 오래 걸리더라고.
중앙이 심한.
교통사고 났네.
봐봐. 방금도.
계속 때리네.
아니, 고등어가 있더라네.
와, 계속 입질하네, 진짜.
근데 그거 아나. 지금 이제 다섯 시 사십 분도 안 됐디.
진짜?
어.
와, 또 잘렸다.
어?
또 잘렸다.
깐데이.
아니, 그냥 끼워 넣어라, 대충. 조졌다, 이거. 사이즈 좋네요?
아, 작네요. 힘만 세네요, 힘만.
음. 미친다.
형님, 드롭봉 해드려.
아.
오, 씨. 어우, 아, 앞에서 자꾸 빠지네.
네가 드롭봉 할 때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피할게.
어.
내 맞아도 되지.
야, 이거 너무. 제발 빠지지 마, 제발. 아, 너무 작다, 씨. 보내자. 방생.
낚싯대 뺏길 것 같은데, 하네요. 벌써.
아, 발로 차기 좀.
어, 쇼파, 쇼파. 어, 봐봐, 봐봐. 물 위에까지 따라와서 때리는 거. 물까지.
진짜.
재밌네 이거.
맞아.
출근해야 되네 이거.
형님, 그냥.
와, 바로 문다, 그냥.
아, 너무 아쉬운데?
오, 사이즈.
형님, 그냥 잠수 타고 출근하지 마요.
아,
어디 라인이 왜 이래.
빠졌다.
형님, 연습하세요, 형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제발.
오, 오, 크다.
아, 너무 말랐다.
오.
말랐는데 길이 괜찮은데?
뿌리 다 쓸렸다, 지금. 와, 잠깐만. 다 뜯기는데요? 일차 손질.
어, 바로 걸어.
좀 예쁘게
아, 이거 좀 천천히 들어야겠다.
뭔데 이래
던져, 좀 이따 던져야겠다. 던져라니까. 어차피 멀리 던질 거야, 상관없어. 아, 아. 아, 많이 째네요, 생각보다.
그것도 그건데 앞에 지금 풀떼기들이 많이 떠다녀요.
아, 아.
아, 형님 삼치 바로 앞에 여러 마리 들어오네요. 입맛 따라서. 네, 퐁당퐁당 해봐요.
자, 그냥 감아라. 그냥 감아라.
퐁당퐁당해도 나오겠네.
오, 나이스. 오, 사이즈. 어, 안 돼. 어, 조심하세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근데 액션이 너무 안 나와요.
아.
그리고 감도도 떨어지고. 그냥 굳이 뭐
아.
드롭핑 좀 할게.
저도 지금 주변에 뜰채 있는 사람 크게 불러야 돼요. 아니면 그 앞 사람.
주변에 뜰채 있는 사람이.
아니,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놓치면 아,
놓치면 안 돼. 아, 안 먹어.
와, 미쳤다.
아, 불가해요.
어?
부러지다 나도.
어? 뭐야, 톨링 바이트.
어, 근데 저 나무까지 지금.
네.
아니, 너무 세게 치하지 말라고, 지금 방향.
어, 사이즈 깡 좋다, 그거.
아.
줄이랑
먹을만 하겠네.
한 번에
어? 혹시 저랑 제가 잡은 게 크로스 된 것 같은데요?
반동을 실어서 이렇게 들어야게.
아, 아, 그래요?
아니, 제가 반동을 실어 들게.
네. 어? 아닌데?
빠졌다. 어.
형님, 형님. 형님, 파다못해 있잖아요. 저 보여야 되는 게. 형님, 형님. 보여드릴게요. 줄 이렇게 좀 더 가면, 어, 씨, 바로. 빵은 나쁘지 않네.
아, 삼십 그램인데.
아니요, 괜찮아요. 일단 써보다가 안 물리면 한번 써볼게요.
아, 네.
네.
지금 뭐든 다 물릴 것 같아.
아.
아, 와이어 한번 써볼게요. 어, 지금 좋네요.
오!
오케이, 나이스.
킨 제대로 해.
너무 작은데. 아니야, 보내주라. 자, 손맛 좀 봐라, 이제. 나 좀 쉬게. 사, 사, 천천히 올려, 올릴게.
조금 천천히.
천천히 올려야 됩니다.
좀 가볍게 아니면. 그래요. 저 아까 전에 중, 중에서 상 넘어올 때 뜨끈하더라니까.
다시 끄라고 무조건.
낚싯대 뺏길 뻔했다.
오케이, 나이스. 살살, 살살, 천천히, 천천히.
아, 근데 삼치는 고사하고 고등어랑 전갱이들도 너무 타다다닥 때리네.
어, 여긴데? 천천히, 천천히.
바로 뭐야, 삼치. 무섭다, 무섭다. 뭐지? 내 삼치 안 보이고 간단 말입니까, 형님. 그래가지고.
오, 사이즈 크다.
축하드려요. 자, 영상 찍고 있나? 어. 어디서? 아, 어디서? 천천히 올려, 천천히.
깐데이.
빠지는 것만 아니면 지금 저희 이렇게 네 명 따라락 작은 것 같은데 힘을 많이 써요. 아, 이게 너무 약하다.
감든가 보내줄까?
또 잡았습니다.
오, 방금
자, 뒤에서 찍지 마라. 위험하다.
알았어, 피할게. 야, 근데 니 왜 이렇게 못 던지냐?
아니, 집 뒤에 작은 애 있어.
오, 진짜. 오.
오, 사이즈 좀 사이즈. 오, 오, 나이스.
저도 비슷한 것 같은데.
오, 오, 야, 야. 아, 이거 살짝 힘 빼야.
와.
어, 맞네, 비슷하네.
아, 제발 빠지면 안 된다.
진짜 빠지면 안 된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씨.
와, 올렸다. 와, 미치.
와, 나이스. 와, 올라오자마자 빠졌다.
와.
와, 낚시꾼님 많이 많네요.
와.
아, 아니요.
와, 사이즈. 해가 뜨고 나니까 완전히 소강 상태고요. 완전 바닥층에서 입질한다고 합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해 뜨고 첫 마리입니다. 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어, 아, 고등어가 따라오네.
아, 이제 멀리 차야겠다.
어, 사이즈
아, 가, 가져가라.
대박이다 진짜.
저, 저 정도 크기면 도사님이 가져가.
잡았다. 후킹. 됐다 이거. 설마 고등어가?
삼치인데 아닌가?
아, 그.
고등어.
통통하네.
깐데이. 와, 오늘 진짜 레전드 찍었습니다. 오늘 삼치가 느나입니다. 느나. 네 시간 낚시하고 이만큼 잡았어요.